아, 34번을 보게 될 텐데 이 34번이 내용이 조금 까다로울 수 있어요. 그래서 까다롭기 전에 각각의 지문이 향하고 있는 방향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좀 봐야 돼. 그러니까는 그 내용들이 한번 볼게요. In the modern world, 현대 세상에서 we 우리는요 look for 하게 되면요 뭐뭇을 찾다라는 표현이니까요. 우리는 찾습니다. 확실성을 찾습니다. 확실성을 찾는데 이 확실한 거를 어디에서 찾냐면요. 불확실한 장소에서 찾습니다. 지역에서 찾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불확실성과 그리고 요거 색깔을 조금 바꿔볼까? 파란색으로 좀 바꿔볼게요. 파란색으로 바꿔보자. 불확실한 장소에서 찾습니다. 자, 그러니까 현대 세상에서 우리는 확실한 것들을 어디서 찾냐면 불확실한 장소에서 찾고 있어요. 그래서 확실한 장소는 선생님이 주황색으로, 불확실한 곳은 초록색, 이거 초록색이야? 뭐 하여간 이 색깔로 한번 해볼게요. We 우리는요 search for 찾습니다. 얘 look for랑 위에서 나왔던 look for랑 똑같은 거야. 뭐를 또 찾냐면요 그 질서를 찾아요. 어디 속에서? 카오스 속에서, 혼란 속에서. 옳은 답을 찾습니다. 옳은 답을요. 옳은 답을 찾는데요. 어디에서? 모호함 속에서 찾고요. 그리고 conviction을 찾습니다. 자, conviction은요, 확신이라는 표현입니다. 확신. 그리고 이게 이제 약간 그 긍정에서는 확신이지만, 잠시만요. 자, 가볼게요. 확신이란 뜻, 긍정적인 의미로 확신이지만, 만약에 이제 이게 부정적인 의미로 쓰면요, 유죄를 선고할 때 있지, 재판에서. 그래서 유죄를 선고할 때도 conviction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선고란 뜻이 있어요. Complexity. 자, complex가 복잡하다니까요, 복잡함. 자, 그러면 불확실한 장소를 나타내는 거는 카오스라든지 아니면 모호함이라든지 아니면 복잡한 것들이고, 확실하다는 거는 뭐냐면 그 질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건 이거지. 옳은 답을 찾고 있죠. 그리고 확신을 찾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렇게 불확실한 곳들에서 찾고 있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이제? 감이 좀 잡힐 거예요. We spend 우리는 보냅니다. 훨씬 much striven for라 맨날 하던 거야. 훨씬 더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그리고 노력을 보냅니다. 자, 여기에서요. 훨씬 spend 다음에 시간이라든지 돈이라든지 노력 같은 게 나오고 그 다음에 ing 나온다 그랬지? 약간 구어체에서는요 여기 이렇게 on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on이 빠져도 상관이 없다. 여기서 보통은 on이 빼요. 이거 옛날 얘기란 얘기야. 자, 그래서 우리는 spend 보내는데 더 훨씬 더 많은 시간과 그리고 훨씬 더 많은 노력들을 trying to 노력하면서 보냅니다. 통제하려고 노력하려고 보입니다. 그 세상을 통제하려고 노력하면서 보냅니다. 그러면 세상을 통제하고자 한다는 얘기는 좀 약간 다르지만 지금 뭐라는 얘기야? 확실한 것들을 찾으려고 하는 거를 불확실 속에서 찾는다는 걸 얘기하는 거니까 세상을 통제한다는 얘기는 결국 모호한 거야. 할 수 없는데 이런 데 시간을 많이 보내. 라고 best-selling 작가, 베스트셀러 작가 유벌 노아 하라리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뭐뭐보다는 여기 이제 비교급이 나왔으니까 than이 나온 거야. 뭐뭐보다는 on trying, on 없어도 된다 그랬어. Trying to understand it. 이것을 이해하는 거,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보다는. 이해하는 거는 뭘 얘기하는 거야? 답을 찾거나 아니면 질서를 찾거나 확신을 찾는 이런 확실한 것들을 찾기보다는 세상을 통제하려고 해. 모호함 속에서, 불확실함 속에서, 혼란 속에서 이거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가볼게요. We, 우리는요, look for 또 찾습니다. Easy to follow는요, 따르기 쉬운이란 뜻이에요. 따르기 쉬운 formula, 공식을 우리는 찾습니다. 자, 따르기 쉬운 공식이 결국 뭘 얘기하냐면 지금 얘기했던 그 불확실함 속에서 찾는다는 얘기를 지금 할 것 같습니다. 자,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we, 우리는요, lose 잃어버려요. 우리의 능력을 잃어버립니다. 어떤 능력? 상호작용하는 능력을 잃어버려요. with 누구와? The unknown과. 자, unknown 하면요, 알려진 것들, 알려지지 않은 것들. 그렇지. 알려지지 않은 미지의 것들. 미지의 것들과 상호작용하는 능력을 우리는 잃어버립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이건 색깔을 조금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건 이걸로 표시해 볼까? 그러니까 우리가 불확실한 곳에서, 불확실한 장소에서 확실한 것을 찾는다는 얘기는 결국 이거는 따르기 쉬운 공식을 찾는다는 얘기랑 똑같은 거고, 이 따르기 쉬운 공식이 바로 뭐냐면 우리는 불확실 그 미지의 것들하고 상호작용하는 것을 잃어버린다, 그 얘기를 좀 어렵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한번 가볼게요. 우리의 접근은 remind. 자, remind가 나왔죠? 그러면 remind, 아, 이건 하나가 또 펜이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Remind A of B. A로 하여금 B가 생각나게 하다. 뭐로 하여금? A로 하여금 B를 상기시키다 또는 생각나게 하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접근은 우리로 하여금 그 고전적인 이야기를 생각나게 합니다. 누구에 대한 얘기하면 drunk man, 술 취한 남자에 대한 이야기가 생각나게 해요. 그 남자는 뭐 하고 있는 남자면요. 찾고 있는 남자입니다. 그의 키를요. Under the street lamp of at night. 밤에 가로등, street lamp니까요. 가로등 아래에서 그의 키를 찾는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답은 이미 나왔어. 뭐냐면 여기서 searching for key니까는 키를 찾는다는 얘기는 뭘 찾는 얘기야? 그치? 답을 찾고 있죠. 답을 찾고 있는데 어디 아래서? 밤에 가로등 아래에서. 가로등 아래에서. 그럼 가로등 아래는 불확실한 장소거든. 근데 그의 키는요, 우리가 얘기하는 질서나 답이나 그런 확신 같은 거를 찾고 있는 그 술 취한 남자에 대한 얘기야. 이 술 취한 남자는 우리가 되겠지. 어떤 우리? 불확실한 장소에서 확실한 것을 찾는 우리 같은 사람을 비유의 기법을 들은 거야, 지금. He, 그 술 취한 남자는 알고 있습니다. 그가 잃어버렸어. 뭐를 잃어버렸어? 그 키를 잃어버렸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Somewhere, 어딘가에서. Dark side of the street. 길거리의 어두운 부분 어딘가에서 그의 키를 잃어버린 그런 것을 그는 알고 있어. 하지만 look for, 계속해서 찾아요. 그 키들을 찾습니다. Underneath, 아래에서 찾고 있어요. 누구 아래에서? 그 가로등 아래에서 찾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that's where, 바로 거기가 빛이 있거든요. 빛이 있는 곳이니까요. 이런 표현이야. 빛이 있으니까 찾는 거야. 빛이 있으니까 찾는 거야. 가볼게. 우리의 yearning은, 자, yearning이라는 단어가요, 열망이란 뜻이거든요. 우리의 열망은, 바램은 for, 뭐를 위한 바램? 어떤 확실한 것을 위한 우리의 바램은 lead, 우리를 이끌어내는데 어디로 이끌어? 추구하도록 이끌어냅니다. 오형식 구조예요. 우리로 하여금 추구하다죠. pursue가 추구하다, 추구하도록. 오형식 구조는 뭐뭐 하도록 이렇게 해석하라 그랬어. 우리를 하여금 추구하도록 이끕니다. Seemingly, 자, 겉으로 보기에 란 표현이에요. 이게 겉으로 보기에 안전한 해결책을 찾도록 해줍니다. 아, 안전한 것도 겉으로 보기에는 안전한 해결책을 추구하도록 해줘요. By, 그게 바로 즉 뭐냐면 looking for, 찾는 거야. 우리의 키를 어디 아래서? Street lamp 아래서 찾도록 해주는 거. 그게 안전한 해결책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Take a risk walk into the dark. 어둠 속으로, 불확실한 곳 속으로 위험한 걸음을 take 하기보다는 take walk 걷다죠. 위험한 걸음을 어둠 속으로 하는 것 대신에 우리는 stay, 머무릅니다. 어디 안에 머무르냐면 우리의 현재 상태에 머무릅니다. 하지만 inferior, inferior가 무슨 뜻이야? 일단 하지만은 아니고 inferior가 무슨 뜻이야? 열등한이라는 표현이죠.
얘랑 반대말이 superior야. 우월한이란 표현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란 표현이야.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 아무리 이것이 열등하더라도 그 현재 상태 안에서, 그 현재 상태가 아무리, 이제 it이 가리키는 거는 현재 상태니까요. 아무리 현재 상태가 열등하더라도 우리는 안전하게 현재 상태에 머무르려고 하는 거야. 어둠을 헤매기보다는. 알겠죠? 자, 그래서요. 이 지문에 결국은 이거 하다가 말았는데, 자, 지금 봐봐. 어둠 쪽에서 가면은 이제 위험이니까 우리는 어디 아래서, 가로등 아래서, 가로등 아래서, 가로등 아래서 그들을, 핵심들을 찾습니다. 가로등 아래는 뭐가 되는 거야? 또 역시 우리는, 그치, 혼란과 복잡한이 되겠지. 모호한 곳이지. 키를 찾을 수가 없어. 알겠죠? 우리의 키는요, street lamp 계속해서 나오는 거야. 이런 것들 우리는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제 답이 좀 이제 나오기가 좀 편할 텐데, 자, 여기에서 우리가 조금 더 봐야 될 것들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지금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는 불확실한 곳에서 확실함을 찾는다라고 하는 게 이 부분이 빈칸 추론 문제로 나오기가 굉장히 좋은 문제입니다. 빈칸 추론 문제로. 왜냐하면은 이미 나왔거든, 이거는. 이미 요거 부분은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을 빈칸으로 내도 될 것 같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미지의 능력과 상호작용하는 것을 잃어버립니다. 이 부분이 또 뭐로 끼워넣기 문제로 나와도 굉장히 좋은 지문이에요. 됐지? 자, 그리고 주제문은요, 8번, 9번 문장을 보면 이제 이 두 개의 부분이 이제 주제문이 될 건데, 우리의 현재 상태, 불확실함 보시 되겠지? 이 부분도 불확실한 것이니까는 역시 빈칸 추론 문제로 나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묶어내면은 이거 한번 묶어주고 5번, 6번, 7번 그리고 2번, 3번, 4번 A, B, C 순서 맞추기 문제로 나와도 괜찮을 것 같고요. 됐습니다. 자, 주제를 한번 적고선요, 마무리 한번 쳐보죠. 자, 뭐 주제는요, 좀 우리 나눠서 적을 필요가 있거든요. 자, 우리가 계속 나왔죠. 불확실한 곳에서 확실성 추구. 불확실한 곳에서 확실성을 추구하다 보니까 어떤 그 미지의 것에 대한 탐구 능력을 잃었다.
원래 이 지문에 지금 여기 이제 그 뭐지, 요 부분이 빈칸 추론 나왔던 문제는 뭐냐면 우리는 잃어버렸는데 미지의 것들과 상호작용하는 걸 잃어버렸다는 얘기는 뭐냐면 분명히 우리는 키를 잃어버렸어. 이 사람이 키를 잃어버렸는데 어두운 곳에서 잃어버렸거든. 어디가 아니, 아래는 아니었어. 가로등 밑에서 찾고 있지만 가로등 밑에서 잃어버린 건 아니고 어디는 어디인가에서 잃어버렸는데 우리는 계속해서 어디만 찾은 거야. 가로등 아래서만 계속해서 키를 찾았단 말이야. 분명히 키를 찾기 위해서는 가로등 밑에 불이 켜진 곳이 아니라 밖으로 나가야 돼. 어두운 곳으로 나가야 되는데 그런 위험을 감수하지 않고 그거 대신에 우리는 현재 상태, 가로등이 비치는 곳에만 있다는 얘기는 미지의 곳들, 가로등이 비치지 않는 어두운 곳을 탐험하는 상호작용하는 능력을 잃어버렸다. 이게 주제문이었거든. 그치? 근데 이게 지금 여기까지에 대한 그 지문이거든. 근데 선생님이 봤을 때는 이 부분이 더 중요해요. 이 부분이 진짜 중요합니다. 불확실한 곳에서 확실함을 추구하는 것들을 지금 선생님이 색깔별로 좀 따라서 나눠서 얘기했는데 이 나눈 것들을 니네 스스로도 좀 찾을 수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알겠죠? 자, 이 정도로 보고요. 어떻게든 문제 잘 나오니까 여러 번 읽어보면 될 것 같아. 좋았습니다. 그치? 자, 볼게요. 그래서 비유의 전략을 들었고요. 35번 한번 가볼게요. 자, 35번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한번 읽어봤으면 알다시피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빨리 갈 것 같으니까 선생님 단어 위주로 다 조금 보면서 갈게요. As far as, 자, as far back as 하면은 as far as가 뭐뭐만큼이라는 표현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back이 들어가 있어서 의미가 조금 달라지는데 뭐뭐만큼 back이 들어가서 과거에 이렇게 갈게. 그러니까는 17세기만큼 과거에 헤어 머리카락은 머리카락입니다. had 가지고 있었는데 특별한 영적 중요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디에서는? 아프리카에서는. 아, 그러니까는 지금 이 부분이야. 핵심 소재가 이겁니다. 핵심 소재 이미 나와버렸어. 핵심 소재가 이거야. 특별한 영적인 spiritual 영적인 significant 중요한 중요성을 머리카락이 가지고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아프리카에서. 이게 키워드입니다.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할 거예요. 많은 아프리카 문화는 saw 봅니다. 자, see A as B. 그래서 A를 B로서 보다. 맨날 나오는 표현이죠. 그래서 그 머리를 보는데 뭐로서 보는 거야? 그 컨트롤의 중심으로 봅니다. 자, 컨트롤의 중심으로 본다라는 얘기인데 컨트롤 뭐 센터는 뭐 중심이라는 표현이고 컨트롤은 지배. 두 번째 통제. 요 두 가지 단어가 뜻이 있지. 커뮤니케이션은 의사소통.
And 그리고 identity 하면 정체성. In the body는 몸이니까 신체에서의 정체성과 의사소통과 지배 통제의 그 중심으로서 머리를 아프리카 사람이 봤어요. 지금 머리랑 헤어랑은 차이가 있다. 머리는 있어도 머리카락 없는 사람은 많잖아. 그지? 애도를 표합니다. 그분들에게는요. 선생님은 많으니까 괜찮아. 헤어, 머리카락은요. Was regard 또 마찬가지야. See A as B처럼 역시 regard A as B가 된 거야. 여기가 이제 B고요. A가 여기가 된 거야. be PP로 쓰였으니까 목적어가 앞으로 이렇게 나온 겁니다. 여기서 나왔겠네. 여기서 이렇게 나온 거야. 그래서 머리카락은 여겨지는데 뭐뭐로서 여겨지냐면 그 힘의 원천으로서 여겨집니다. 소스가요, 원천이란 표현이 있죠. 뭐 파워는 힘 또는 뭐 권력. 이게 대문자로 쓰이거나 하면은 가끔은 강대국이란 뜻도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힘의 원천으로서 여겨집니다. 그 힘의 원천은 뭐냐면 personified. 자, person이 사람이라는 표현이고 nify니까는 동사화 됐지. 그래서요, 얘가 의인화하다라는 표현이야. 의인화하다. 애니메이션하고 좀 비슷한데 두 번째. 그리고 인격화하다 뭐 이런 표현입니다. 뭐 두 개 다 돼요. 이것은 인격화했습니다. 이렇게 가도 되겠다. 그 사람을 인격화했고 그리고 could be used 사용되어졌습니다. For 뭐를 위해서? 영적인, 아까 spiritual 했었죠. 여기에 영혼이란 뜻이야. Spirit가 영적인 그 목적을 위해서 사용되어지거나 또는 to cast spell 하기 위해서 사용됐습니다. 자, cast spell이 주문을 걸다란 표현이거든요. 남자애들은 게임할 때 캐스팅 시간이라고 있잖아. 그치? 주문하는 시간이야. Spell. 아, 심지어 주문을 걸기 위해서 또는 영적인 수단을 위해서 사용되어졌고요. 개인을 인격화하는데도 사용되어지는 그 힘의 원천이라고 여겨진 게 바로 머리카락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2번은 머리에 대한 과거, 아프리카 과거 사람들의 어떤 생각이고 이거는 머리가 아닌 머리카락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치? 그래서 이거는 아프리카 사람들이 머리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이거는 머리카락에 대한 얘기를 3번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Rest on부터 보면 되겠네요. 자, rest on 하게 되면은 어디 어디에 얹혀져 있다라는 표현이래요. 어디에 얹혀져 있다. 이것은 머리카락은 얹혀져 있는데 가장 높은 부분에 얹혀져 있어요. 그 몸의 가장 높은 부분에 얹혀져 있고 놓여져 있어서 머리카락 그 자체는 was the means 뭐였습니다. Mean에 s가 붙었지. 그럼 수단이 되는 거라 그랬죠. Mean에 s가 붙으면 수단입니다. 이것은 수단이었어요. To 뭐에 대한 수단이요? Communicate 뭐 하는 수단? 요구하려는 수단이었습니다. 이거 단수입니다. a가 붙었잖아요. 그죠? 단수야. s가 붙었다고 복수 아니에요. 머리카락 그 자체는 수단이었는데 어떤 수단이냐면 의사소통하는 수단이었습니다. 그 divine spirit랑. 자, divine이요. 신성한이란 뜻입니다. 신성한. Spirit는 영혼이고요. 신성한 영혼과 의사소통하는 수단이었어요. 그럼 예전에 그 대머리들은 그러면은 아니다. 갈게요. 그리고 이것은 다뤄졌습니다. In way, 방법으로 다뤄졌는데 어떤 방법이냐면 그것은 생각되어졌어요. To bring, 가져다 줄 거라고 생각되어졌어요. 행운이나 또는 보호해 줄 거라고 생각되어졌어요. Against evil, 악을요. 그러니까는 지금 to bring이 첫 번째 게 되겠고 to protect가 두 번째 게 되겠지. 자, 다시 갈게요. 이것은 방법으로 다 다뤄졌는데, 다루다죠. Treat 다루다. 이것은 다뤄졌는데 방법으로 다뤄졌어요. 어떤 방법이냐면 생각되어지는 방법으로 다뤄졌습니다. 행운을 가져다 주거나 아니면은 악을 대항해서, 악에 반대해서 protect 보호해 주는 행운을 가져다 주는 것으로 생각되어지는 방법으로 다뤄졌습니다. 자, 그러니까는 지금 4번은 머리카락의 역할이었어. 역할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5번 문장은 뺄게요. 그 작가 엔야 비드라는 사람과 그리고 로리 그 뭐야 타르프스 이 사람에 따르면 의사소통은 from God 신들이나 영혼들과로부터의 의사소통은 was thought 생각되어졌는데 뭐뭐라고 생각되어졌어요? pass through 전달해 줄 거라고. 자, pass through 하게 되면은 무슨 뜻이지? pass through 뭐뭐를 통과하다는 표현이죠. 아, 통과할 거라고 생각되어졌습니다. 뭐를 통해서? 이렇게 되겠지. 뭐를 통해서? 머리카락을 통해서. 이렇게 가자. 패스는 그냥 통과하다고 through the hair니까는 머리카락을 통해서 통과할 거라고 생각되어졌습니다. 어디로 가는 길? To the soul. 그때 get to는요, 뭐뭐에 도착하다라는 표현이야. 영혼에 도착하기 위해 이 머리카락을 통해서 통과할 것이라고 생각되어졌습니다. 그러니까는 머리카락은 과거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이 사람들에 따르면 영혼이 들어가는 통로였었던 거야. 예를 들어서 카메룬에서는요, medicine, 약은요, 치료는 사람을 치료할 때, 아, 치료하는 사람이구나. 치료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치료 주술사는, 됐지? Attach 붙였습니다. 머리카락에다가, 머리카락에 뭘 붙였냐면요. 컨테이너, 용기를 붙였습니다. 용기.
이때 용기는 편의점에서 사는 락앤락 용기가 아니야. 그거는 편의점 아저씨한테 저 용기가 필요해요. 그러면은 편의점 아저씨가 그 용기는 마음속에 있단다. 그 용기가 아니라고. 락앤락 같은 용기를 얘기하는 거야, 여기서. 그래서 치료하는 사람은 의사라고 봐도 되는데 의사라고 안 그랬네. 그지? 치료하는 사람은 attached 붙였는데 그 머리카락에다가 용기를 컨테이너에다가 머리카락을 이렇게 하자. 용기에 머리카락을 붙였습니다. That 그 용기는 뭐냐면요. 잡고 있어. 그들의 healing potion을 in order to healing potion을 담고 있는 용기에다가 머리카락을 담궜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그 potion을요. 자, potion은요. 여기서는 그거야. 마법 우리 게임할 때 있잖아. potion. 그 파란색 물약 있잖아. 그 물약을 얘기하는 거야. 물약을 보호하고 그리고 강화시키기 위해서 그들의 효과를 강화시키기 위해서 그 healing potion 치료하는 물약에다가 뭐를 담았어? 머리카락을 담갔습니다. 그러니까는 머리카락이 과거에는 이렇게도 쓰였대요. 그치? 그러니까는 이 글의 전체적인 주제는 뭐에 대한 얘기냐면 적어볼게요. 아프리카에서의, 딴 나라 아니야. 아프리카에서의 머리카락의 중요성. 머리카락은 지금 3번 문장에서는요, 역할이 나왔죠. 역할이 나오고, 아니, 3번 머리카락이 어떻게 생겼고, 머리카락의 역할, 그리고 어떻게 중요시 여겼는지에 대해서 나오거든요. 자, 그치. 그러니까는 머리카락을 신성시했다. 아프리카에서. 머리카락을 이렇게 하자. 머리카락을 신성시함. 이런 거야. 다른 나라는 아니었고요. 여기에서만. 자, 그래서 주술사들이 그거 여기를 주술사라고 나오네. 자, medicine man을요 주술사라고 하고 있어요. 됐어. 자, 그러면 여기서 단어를 조금 더 보고 갈게요. 뭐 책에 있는 거 선생님 빼놓고, 좀 니네들이 꼭 알아야 되는 거 아까 이게 있었죠. Identify. 그렇지. 그럼 이게 identify가 확인하다. 그리고 두 번째 동일시하다. 이런 뜻이 있었고 identical 그러면은 동일한. 가끔 twins 하게 되면은 일란성의 쌍둥이잖아요. 그죠? 일란성 쌍둥이 할 때 I D T 이게 정체성.
Identification card. 그러면 뭐 신분증. 뭐 이런 뜻이야. 그래서 identify, identity, identical 이거 같이 좀 외워둘 수 있도록 해. 확인하다 할 때는요, 뭐 신분을 확인하다 뭐 그런 뜻입니다. 단어를 조금 더 볼 수 있도록 하고요. 됐어요. 일단은 여기까지만 한번 해볼게요.